자, 그러면 실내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쉽게 풀어주는 남자 왕만두PD의 왕만두입니다. 오늘은 더쌘, 자, 이 트럭인데요. 여러분 트럭 경험해보지 못하셨죠? 그래서 제가 한번 이 트럭을 한번 경험해 보려고 왔습니다. 들어가기에 앞서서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많은 도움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제가 시승차를 한번 받아서 시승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외부부터 한번 보자면은 헤드램프 보시면은 이렇게 깔끔하게 생겼습니다. 요즘 주간 주행등이라고 있죠. 그거는 이제 안개등, 포그등이라고 하죠. 안개등에 이렇게 주간 주행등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앞쪽 그릴을 보면 굉장히 날렵하게 쭉 이렇게 날렵하게 빠졌는데요. 굉장히 멋진 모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백미러를 보시면요, 이렇게 문에서 볼 수 있게, 문에서 아래쪽으로 볼 수 있게 하나, 그리고 뒷면과 아래쪽을 볼 수 있게 이렇게 백미러가 구성이 되어 있는데 굉장히 큼직큼직합니다. 트럭이 앞쪽으로 굉장히 내려가 있다 보니까 앞쪽으로도 볼 수 있는 보조 미러가 또 하나 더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백미러가 이렇게 있습니다. 굉장히 크고 시원시원하게 생겼습니다. 자, 측면부를 보면요, 뒤쪽에 보면 캡이 있죠. 이 캡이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더라고요. 좁은 게 있고 넓은 게 있는데 이게 침대가 있고 없고의 차이인 것 같습니다. 장거리를 뛰시는 분들은 이렇게 캡이 넓고 침대가 있는 차, 단거리 또는 시내 주행을 운행하시는 분들은 여기 캡이 짧은 거 신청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측면부를 보시면 여기 기름통이 있는데요. 이거는 이제 시승차라서 그래서 100리터입니다. 100리터 말고 150리터, 200리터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합니다. 그리고 요소수 들어가는 통이 있지요. 그리고 배터리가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측면부, 오른쪽 측면부고요. 자, 후면부는 이런 모습으로 되어 있어요. 리어 램프가 굉장히 날렵하게 되어 있죠. 왼쪽 측면부 뒤쪽에 보시면요, 이렇게 사물함처럼 이렇게 통이 있네요. 공구함이나 외부에서 쓸 수 있는 것들을 외부에다가 이렇게 수납할 수 있는 수납이 가능한 통이 있습니다. 수납장. 예. Powertrain 부분의 엔진에서는 유럽산 ED45 엔진을 달았는데 유로6 규제에 충족되는 그런 엔진입니다. 최대 마력이요, 186에서 206마력의 엔진을 갖고 있고요. 자, 최대 토크는 69에서 76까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변속기는요, ZF 변속기가 들어있습니다. 이거 BMW에 많이 들어가는 미션인데요. 이게 지금 현재 더센에 들어가 있습니다. 대단합니다. 자동으로 하면 8단 ZF 미션이고요. 수동은 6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더센은 3톤, 4톤, 5톤 이렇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제원표는 제가 화면으로 한번 띄워드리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게 에어탱크인데요. 이게 보통 브레이크가 풀 에어 브레이크라고 해서 FAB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차량 구조를 보면은 고장력 그리고 고강도 강판이 내구성이 한 44% 정도 향상된 거랍니다. 여기 카탈로그 보시면 나오는데요. 그만큼 튼튼하게 잘 만들었고요. 자, 여기 적장 보면 문 있지 않습니까? 이 문이요, 다른 거에 비해서 약 24% 정도 가볍다 하더라고요. 알루미늄이 적용되었답니다. 제가 그럼 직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자, 이게 굉장히 무겁다는데 이게 알루미늄으로 되어 있어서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제가 덩치에 비해서 힘이 없어요. <laughs> 힘이 없는데요. 자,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가볍습니다. 이야, 한 손으로 해도 될 정도로 가벼운데요. 이야, 이거 괜찮습니다. 이게 굉장히 가벼운 알루미늄 재질이라서 일하실 때 좀 많이 편하지 않겠나. 이게 이런 곳에 알루미늄을 썼다. 이게 알루미늄 굉장히 비싼데 그래도 이렇게 신경을 써주셔서 대단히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 그러면 실내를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 시트가 에어로 되어 있다는데 이게 올라가 볼게요. 보이십니까? <laughs> 자, 이렇게 푹신푹신 푹신푹신하게 에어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밑에서 오는 잔진동을 이렇게 막아주는, 편안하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시트고요. 수동으로 이렇게, 수동이 좋아요. 직관적으로 이렇게 움직일 수 있으니까 저는 수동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보면 열선이 또 스위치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운전석에서 보는 시야인데요. 시야가 굉장히 넓습니다. 이렇게 운전석에서 봤을 때 시야입니다. 계기판에 LCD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있는데요. 그거는 카탈로그를 보시면 확인이 되실 거고요. 이 수납 공간이 상당히 많습니다. 여기도 수납 공간, 그리고 여기에도 수납 공간이 있고요.
요 밑에도 있습니다. 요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고, 그리고 컵홀더 넣는 곳 양쪽으로 하나씩 있고요. 그리고 위쪽에 일을 하시다 보면은 각종 서류 같은 거 넣을 공간, 이게 이렇게 있어요. 한쪽만 있는 게 아니고 양쪽으로 이렇게 서류를 넣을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또 디지털 운행 기록기 tachograph라고 있어요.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기어는 제가 아까 전에 설명해 드렸듯이 수동으로 6단 ZF 미션이고요. 자동은 8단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부드러울 거예요. 이게 다이얼 방식으로 되어 있는데 지금 이 시승 차량에는 이제 수동으로 이제 현재 나와 있어서 일단 수동 기어를 보여드립니다. 그리고 보통 내비게이션 장착을 많이 하시는데 이렇게 매립형보다는요, 요 위에다가 거치형으로 장착할 수 있게 여기에 또 시거잭이 있습니다. 여기에 내비게이션을 여기 거치해서 쓸 수 있게끔 또 공간이 마련되어 있네요. 자, 여기 가운데 보면요, 이렇게 컵홀더가 두 개가 더 있고요. 시거잭도 있고, 여기 보면은 휴대폰을 놓아도 충분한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예. 앞쪽에는 제가 휴대폰을 넣어 보니까 조금 애매하더라고요. 걸리는데 이렇게 놓으면 들어가긴 들어가요. 그런데 안전하게 하시려면은 여기 수납이 참 괜찮네요. 볼펜도 넣기도 좋고요. 그래서 이렇게 수납이 되어 있고, 요게 사이드 브레이크입니다. 요게 사이드 브레이크. 자, 뒤쪽에 침대가 있는데요. 침대 안에 또 이렇게 수납 공간이 또 따로 있습니다. 이렇게 수납을 할 수 있게끔 아주 그냥 수납 공간을 곳곳에다 해놨어요. 자, 침대에 제가 한번 누워 보겠습니다. 제가 172 정도 된다고 말씀드렸는데 누워봤습니다. 자, 보통 저 운전석 쪽으로 머리를 한다는데 일단 제가 어떻게 카메라 때문에 한번 누워봤어요. 머리가 안 닿이죠. 175까지도 괜찮겠지 않나 생각, 한 180까지 괜찮을 것 같은데 일단 제 키가 172입니다. 베개 놓고 하면은 충분히 누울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타타대우 트럭에서 새롭게 선보인 더센이라는 트럭을 한번 봤는데요. 오늘 보신 것이 4톤이고 3톤과 5톤이 있습니다. 트럭을 운영하시는 기사님들은 이렇게 새로운 신차가 나오면 많은 관심들을 가지시는데, 저 역시 차에 관심이 많고 트럭 역시 거리에서 자주 보긴 봤죠. 그런데 이렇게 시승을 통해서 경험해보고 운전도 하고 보조석도 경험해 봤어요. 아주 재밌었습니다. 운전석은 정말 편합니다. 그런데 조수석은 멀미가 날 정도로 승차감이 아주 안 좋더라고요. 트럭이 뭐 다 그렇다고 하는데 저는 일단 더센에서 느낀 승차감은 그렇습니다. 미션도요, 수동보다는 꼭 자동을 선택하셔야겠다는 의견인데요. ZF 8단이면 아주 부드러울 것 같습니다. 그걸 경험해보지 못해서 아쉬운데 트럭 운전하시는데 힘드시니까 회사에서 만약에 트럭을 단체로 구입하신다면 기사분들을 위해서라도 자동을 꼭 선택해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뭐 더 설명을 못한 부분들이나 부족한 부분들이 많습니다. 하지만 실물과 카탈로그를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시라는 마음으로 촬영을 해봤습니다. 차량에 대한 리뷰는요, 저도 기회가 된다면 그럴 때마다 해드릴 거고요. 발전하는 왕만두 기대해 주시길 바라면서요. 전문가는 아니지만 소비자의 눈으로 쉽게 풀어주는 왕만두였습니다. 안전운전하세요. 감사합니다.